천칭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칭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의 전체 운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기에 앞서서 먼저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데 필요한 여러가지 정보들, 문의가 들어오시는 사항들에 대해서 적어 놓았으니까요. 꼭 한번 읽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개인 상담에 관한 문의는 하바별타 지메일 닷컴 이메일 계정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천칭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팔 년 시월 후반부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하는 덱은 토트 미니 타로 덱, 그리고 픽시 어스타운딩 레노먼드 카드, 그리고 가이아 오라클 덱을 사용을 했습니다. 왼쪽에서부터 현재 자기 자신의 상황, 주변의 영향력이나 장애물, 그리고 대인관계, 여러분의 감정적인 상태, 커리어, 직업, 학업과 관련된 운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약을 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천칭자리 여러분들 시월 후반부 상당히 바쁘지만 그래도 마음은 즐겁게 좀 상당히 가뿐하게 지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로 앵커 카드가 나왔어요. 앵커 카드는 여러분들을 묶어놓는 어떤 닻 같은 것을 뜻하죠. 이제 긍정적으로 풀이를 하자면 여러분들의 안정성이나 이제 확립된 포지션 같은 것을 말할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을 메어놓는 어떤 과거의 짐이나 어, 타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게 하는 어떤 짐 같은 것들을 나타낼 수 있어요. 과거에 어, 있었던 어떤 실패나 이별 같은 것, 배신 같은 것들로 인해서 마음이 무거우셨던 천칭자리 분들이라면 이제 그런 과거에 대해서 충분히 리뷰를 해보시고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시고 결론을 냄을 통해서 다시 앞으로 빠르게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얻게 되는 시월 후반부가 되실 거예요. 어, 특히 좋은 것은 지금 여러분들의 주변 영향력이나 상대방 또는 장애물이 될 수 있는 요인에 긍정적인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떴어요. 일단 레노먼드 카드로는 여러분들의 회복과 휴식과 힐링을 나타내는 트리 카드가 떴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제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건강이나 가족, 심리적인 그런 문제들이 이제 회복기에 들어섰음을 나타내는 카드예요. 이와 더불어서 구체화하는 카드로 이제 태양 카드가 나왔는데 타로 카드 역시 태양 카드가 나왔죠. 태양 카드는 이제 레노먼드에서도 타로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회복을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 안에 있는 활력이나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 자신이 원하는 것을 쫓아갈 수 있는 강인함을 회복을 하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어, 이와 더불어서 여러분에게 어떤 기쁜 소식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혹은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학업이나 프로젝트나 사업 등등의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거는 아직 시작의 초기 단계가 될 수 있는 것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쁜 소식이 될 거예요. 분명히 좋은 소식이 주변으로부터 들어오실 수 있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과거의 실수로부터 만회하거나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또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순수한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식일 수 있어요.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일이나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연락을 받는 쪽이 되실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대인관계나 감정적인 상황을 살펴봤을 때 이제 부유나 풍요를 나타내는 피시 카드와 함께 컵 이 번 카드, 그리고 컵의 여왕 카드가 같이 떴어요. 어, 좋아요. 감정적으로 좋고 특히 자기 자신의 감정이나 안에 있는 사랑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감정에 대해서 충분히 살펴보시고 그것에 집중하실 수 있는 회복의 시간을 가지시게 될 거고요. 주변 지인들과의 관계에 관해서는 이제 좋은 시간 가지실 수가 있고요. 다만 너무 많이 자주 만나셔서 약간 금전적인 낭비에 관해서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커리어 관련해서 넘어가면 우선 Mice 카드가 떴어요. Mice 카드는 이제 어떤 손실이나 상실의 가능성, 뜻하지 않은 상실, 손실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같이 나오는 카드를 하나 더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폭스 여우 카드가 나왔죠. 여우 카드는 이제 일을 너무 많이 하실 수도 있고 직장 내에서 약간 트러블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 가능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타로 카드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우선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빅토리 완드 육 번 카드, 그리고 여러분들이 엄청 열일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어떤 구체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 협력하거나 굉장히 일을 추진을 노력을 많이 투입을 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펜타클 삼 번 카드가 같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분명히 어떤 보상이나 성과가 있을 거예요. 뭐 승진이나 어떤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노리신다면 이제 분명히 노력을 투입을 하실수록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다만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워커홀릭이 되시거나 이제 과다출혈 경쟁, 사업 같은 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다출혈 경쟁이 되어서 그것으로 인한 손실 혹은 건강상의 문제, 이런 것들을 야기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피시 카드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무언가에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공부를 하시거나 뭐 등등에 있어서 너무 많이 한꺼번에 달리시지 않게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이 하시는 만큼 그에 대해서 결과가 나오기에 좋은 시기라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네, 그렇습니다. 전반적으로 되게 좋아요. 연애운은 아니지만 과거 인연으로부터의 어떤 재회 가능성 같은 것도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고요. 어, 친구 관계도 이거 굉장히 이거를 친구 관계나 대인 관계로 풀이했을 때 크게 문제될 거 없이 자유롭고 근심 없는 그런 관계들에 대해서 이제, 음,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체적으로 여태까지 좀 상당히 힘든 일이 있으셨던 천칭자리 분들, 이것이 지난 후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좋은 기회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무엇이 되었든 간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연애 신청일 수도 있고 새로운 일이나 사업의 시작일 수도 있고 이제 직장으로부터의 합격 소식일 수도 있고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 이것이 얼마나 지속될지에 따라서 지속될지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분들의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지만 일단은 여러 가지로 좋은 기회에 대해서 지금 당장 약간 이 닻을 끊어내고 나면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를 많이 만나실 수 있는 운이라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받으시는 조언 카드로는 아 그렇죠. 타, 토트 타로 카드의 바닥 카드도 지금 천칭자리 여러분들 나타내는 정의 카드와 함께 펜타클 사 번 파워 카드가 나왔어요. 어, 여러분들을 우선 이건 두 가지로 해석한, 해석이 가능한데 여러분들 내면에 있는 파워를 충분히 발휘하실 수 있는 시월 후반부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을 묶어놓았던 어떤 구조적인 알력으로부터 벗어나서 이제 여러분들 본연의 강인함을 회복하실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라클 카드 메시지는 Rising Above가 나왔어요. 이거는 에이스 소드 카드랑 굉장히 비슷한 바이브를 가진 카드죠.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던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워지시고 해결 방책을 찾으시고 이제 명료하게 사건에 대해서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뚜렷함을 얻게 되시는 시월 후반부가 되실 거예요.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미로 속을 헤매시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고 어, 물리적으로 육안으로는 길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으신 방법으로 이러한 해결책, 타개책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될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인생에 대해서 지혜를 얻으실 수 있는 기회예요. 인생의 어떤 음양, 빛과 어둠, 양면성 같은 것들을 모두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분명히 어떤 투명성을 얻으실 수 있는 기회라는 점, 네, 이제 염두에 두시고 지금까지 좀 힘드셨던 천칭자리 분들이라면 용기 얻으셔서 시월 후반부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천칭자리 분들 위한 시월 후반부 운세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로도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천칭자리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